쓰이죠. 꽤 비싸기도 하고 차이도 많이 나니까요. 통계청이 처음으로 외식 배달비 얼마인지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7,000원까지 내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배달비가 아깝다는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배달비를 한 번에 보통 얼마 정도 내나요?
3, 4천 원 정도.
조금 아깝다고 생각이 들긴 해요.
통계청이 외식 배달비 통계를 처음으로 내놨습니다. 지난해 11월부터 이번 달까지 매달 조사했는데 1년 동안 4.3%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론 수도권이 4.6%, 비수도권이 3.9% 올라 수도권에서 배달비가 더 많이 뛰었습니다. 소비자들은 배달비가 5,000원이 넘어가면 부담스럽다는 반응입니다.
제가 내본 것 중에 최대는 한 4,000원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차 타고 가서 살 것 같아요.
금액별 분포를 보면 3영원대가 47.3% 가장 많았습니다. 2,000원대 30.9%, 4,000원대 11.3% 순이었고 최대 7,000원까지 조사됐습니다. 실제로 배달앱에선 배달비 7,000원 안팎의 음식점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서울 대학로 앞인데요. 이곳에서 3.6km 떨어진 청량리 근처 음식점에 주문을 하면 배달비만 7,000원이 나옵니다. 업종별 최대 배달비는 양식이나 일식이 7,000원, 한식은 6,200원에 달했습니다. 다만 이 통계는 음식을 매장에서 주문한 가격과 배달 주문한 가격의 차이로 배달비를 계산했습니다. 일회용기 비용과 거리에 따른 배달 할증료, 실제 소비자들이 내는 항목들은 빠졌습니다. 통계청은 향후 분기별로 배달비 통계를 정식 공개하고 2025년 소비자 물가를 개편할 때 외식 배달비도 반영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